광안 에스케이 사십칠 평형 삼 인 가구로 구성되어 있는 집입니다. 기존에 살던 집보다 작은 평수로 이사하는 고객님이셔서 넓어 보이고 심플하게 집을 만들고 싶어 하셨어요.
필립 인테리어.
전실부터 살펴볼까요? 전실은 벽체에 루바가 붙어 있었는데 철거 후 탄성 코트로 마감을 했네요. 여닫이 중문을 슬림 슬라이딩 중문을 시공하여 심플한 느낌이 나요. 다음은 거실이에요. 리모델링 전 당시 확장된 공간의 결로가 심해 곰팡이가 많이 있었다는데요. 그래서 단열 부분에 더 신경을 쓰며 여러 대안을 찾던 중 최종적으로 베란다 복원 작업을 하시기로 했대요. 거실 확장 부분도 복원 작업을 하려 했는데 공간이 더 작아져 답답해 보이는 관계로 벽체 단열만 재시공하기로 했대요. 기존의 검정색 아트 월을 걷어내고 고급스러운 공간을 연출하기 좋은 패턴인 화이트 트라버틴 디자인월로 시공하셨네요. 천정 우물 안에 포인트로 입체 벽지를 시공하고 간접등을 넣어서 그런지 공간감이 살아난 것 같아요. 안방 베란다 복원 작업을 하면서 거실 확장 부분에는 터닝도어가 새로 생겼네요. 복도도 한번 볼까요? 원래는 안방 안에서 부부욕실로 들어가는 구조였지만 콘솔 부분의 가벽을 철거하여 복도를 더 늘리고 안방 욕실도 공용으로 쓸 수 있게 해주셨네요. 안방 욕실 앞 붙박이장 끝부분에 화장대를 만들어주셔서 실용도가 높아질 것 같아요. 주방으로 가볼까요? 주방 가운데 있던 아일랜드 식탁 때문에 거실에서 바라봤을 때 답답해 보이고 식탁 놓을 공간이 어중간했었는데요. 주방을 설계하시면서 아일랜드를 없애 개방감을 높이고 식탁 자리도 확보해 주셨네요. 좌측 벽면에 주방 키 큰 장을 만들어 수납 공간이 늘어났고 인터폰 자리를 우드톤으로 오픈하여 포인트를 주셨습니다. 다음은 안방입니다.
안방에는 화이트 무광 하이 글로시 도어 붙박이장을 사용하여 깔끔한 느낌을 연출해 주셨네요. 입구방도 한번 둘러볼게요. 입구방은 베란다 복원을 하여 내부 공틀 샤시를 새로 넣으셨대요. 벽체의 단열 작업도 새로 진행하셨다네요. 마지막으로 욕실입니다. 욕실도 집안 톤에 맞춰 심플한 컨셉으로 진행해 주셨어요. 오늘은 광안 SK뷰 사십칠 평을 둘러보았는데요. 세련되고 절제된 인테리어가 집을 더 넓어 보이게 해준 것 같았어요. 이상 간결하고 깔끔한 인테리어로 변화를 준 광안 에스케이뷰였습니다.
필립 인테리어.